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프리카 촬영을 다 마치고 저는 이렇게 다시 어, 오프닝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아프리카 촬영하면서 아직 카메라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색감도 막 중간에 막 이상하게 변하고, 사실은 원래 이 보라색 메이크업이요, 저도 망한 거 알아요. 막 화면도 노랗고 색감도 이상하고, 근데 보라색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시 어 뭐지 좀 더 잘해보려고 다시 보라색 도전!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어! 이러면서 했는데 또 망쳤어요. 알아요. 하지만 그래도 재밌잖아요? 뭐 저는 뭐 언제부터 제가 또 뭐 그렇게 막 잘했나요? 뭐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막 여기 채팅창 언니들하고 이거 발라볼까 저거 발라볼까 해서 처음에 막 했다가 엄청 촌스러워가지고 웜, 누드로 바꾸고 그랬거든요. 아, 맞다. 지금 오프닝이긴 하지만 제가 방송을 끝내고 그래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갖고 이걸로 하고 출발해야지. 지금 입술 안에 이거저거 발라서 착색이 많이 되긴 했는데 그나마 누드가 막 낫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근데 방송이 끝나고 제가 이 색감을 약간 지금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잡았어요. 그래서 방송 시작하면 색감이 조금 달라지니까 그 부분은 아직 조금 양해를 구할게요. 제가 혼자 이 모든 걸 다 하다 보니 부족한 점이 아직 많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은 오프닝엔 칼라 렌즈를 꼈는데 아프리카 방송 끝날 때까지는 렌즈를 안 꼈어요. 그래서 렌즈를 끼고 안 끼고의 차이도 언니들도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말이 길었는데요. 음, 메이크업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출발! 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이 바쁜 시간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살 빠졌어요? 좀 뺐어요. 너무 돼지같이 나와가지고 조금, 조금 뺐어요. 조금. 아, 저번에 보라색 메이크업 망쳐가지고 할 거예요. 다시 할 거예요. 분명히 되게 예쁜 컬러거든요? 근데 내가 망쳐가지고. 오늘의 메이크업은요, 제가 지난 메이크업에서 망쳤던 보라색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손은 와인색이에요. 오피아이고 그냥 제가 막 발랐어요. 엄, 검지 이런 데는 사실 좀 길기는 한데 그냥 이거 피, 피언 치려면 다시 싹둑싹둑 잘라야 될걸요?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이오에스 이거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렇게 달걀같이 생겨가지고 저는 선물 받은 거예요. 이거 구독자 언니가 선물해주셨어요. 이거 이렇게 바르고 이거는 사탕 맛이 나는 그런 립밤입니다. 오늘은 선베이스 아니고 슈에무라 글로우 크림. 얘는 선지수는 없어요. 이렇게 좀 많이 짜서 얼굴에 쫀쫀하게 발라줍니다. 화질이 좋으면 저의 빨간 얼굴이 여과 없이 나가겠죠? 하지만 우린 변할 수 있다. 그거 아세요?
코스메틱의 어원? 코스메틱이 원래 코스모스라는 글에서 나왔대요, 단어에서. 그 코스모스가 헬라어잖아요. 근데 이 코스모스라는 뜻은 우주라는 뜻이래요. 근데 이 우주는 아름답고 보이지 않는 질서 안에서 움직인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네요. 저도 찾아가지고 여기 적어놨거든요. 메이크업 포에버 이퀄라이저. 그래서 이거 바를게요. 그래서 우주는 아름답고 보이지 않는 질서 안에서 움직인다는 뜻이 있는데, 고로 코스메틱이 치장하다, 질서를 세우다 이런 뜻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남에게 질서 있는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뭐 그런 뜻이 좀 내포되어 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남에게 좀 질서가 있는 내 얼굴을 보여주고 싶다, 이게 우리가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인 것 같아요. 이게 뭐 화장을 해가지고 내가 뭐 연예인이 된다거나 막 진짜 엄청 예뻐진다거나 그런 거보다는 나의 약간은 좀 질서가 많이 무너진 질서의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그 질서를 이렇게 약간 조금 정렬을 조금 조금 한다는데 우리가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는 참 저 말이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저 이제 오랜만에 촬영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신이 났어요. 아니 안, 안 그래도 아까 유튜브 촬영도 낮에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얼굴에 질서를 세우는 중이랍니다. 음흠, 이거 본방이에요. 미샤 파운데이션은 스펀지로 바르는 게 잘 맞거나 아니면 기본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바르면 잘 맞을 것 같아요. 화장 전에는 질서가 좀 없죠. 많이 없죠. 저 같은 얼굴은 질서가 더 많이 없어요. 막 피부부터 질서가 없어요. 얘가 예의도 없고. 더샘 여기 요렇게 손등에 덜어서 전 일 점 오오예요. 핏미랑 느낌이 달라요. 제가 아까 유튜브 낮에 촬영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한번 그어볼게요. 얼굴에. 언니가 세상에서 제일 웃겨요. 너무 좋아요. 웃겨요? 네, 감사합니다. 성분이 안 좋아요? 저 그 얘기는 처음 들어요. 더샘 안 맞는 사람들이 있구나. 몰랐어요. 그건 몰랐네? 근데 커버력이랑 이런 질감은 너무너무 좋은데 성분까지는 제가 잘 몰랐어요. 아, 이런 의견들이 있군요. 어, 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까 낮에 이걸로 메이크업하고 잠깐 밖에 나갔다 들어와서 얼른 다시 지우고 아프리카 하는 거거든요. 음, 트러블 안 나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면 이거 유튜브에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언니들의 채팅의 의견을 보시면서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언니들이 짱이에요. 요렇게 발라놓고, 이 방송도 유튜브에 올리실 건가요? 이 방송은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제 이름이 참 유튜브하고 비슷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가끔 유튜브 치려다가 유튜브를 치곤 한답니다. 편집해서 올려야죠. 이제 편집을 달려야 돼요. 근데 그렇게 말해놓고 내 얼굴 왜 이렇게 빨개질까요? 창피한가? 아, 조명이 좀 세요. 라며 얼굴이 빨개진 이유를 여러 가지로 대는 우리 홍조 팬들. 그렇지 않아요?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졌니? 이러면 어, 나 지금 덥나? 너 왜 이렇게 얼굴 빨개졌니? 아, 제가 형광등이 밑에 있나? 형광등 오십 와트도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컨실러를 했으니까 파운데이션을 발라야 돼요. 파운데이션은 바비 세럼 파운데이션. 둔두둔 뚜두두둔 둔두둔 둔두두두둔. 이 노래 뭐지? 나 이거 그, 그, 그거 생각나는데? 그 왜 옛날에요. 그 게임 있지 않아요? 이거 오락기 게임인데 미사일이 막 있는 거예요. 그 미사일이 어, 처음에는 그 비행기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데 어떤 비행기를 먹으면은 옆에 이렇게 쇠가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비행기 막 이렇게 풍풍풍 나오는 거 있잖아요. 나 그거 제일 좋아했었는데. 일구사오인가? 뭐 그거 있잖아요. 뭐 갤러그? 뭔지 알죠? 이거 아시는 분들 적어도 구십 년대 초반생들이거나 팔십 년대 후반인데? 아, 그거 진짜 최고였는데. 아, 맨날 그 쇠파이프 돌아가는 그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대왕 나오면은 막 피해가지고 풍풍풍 쐈다가 왼쪽에서 풍풍풍 쐈다가 과감하게 가운데로 이야! 쏘면 갑자기 죽는 거 알아요? 아, 이거 아는 사람 아는데? 그래서 이거 얼굴에 바를게요. 일단 얼굴 빨개지니까 빨리 파운데이션으로 커버를 해놓고 수다를 떨던지 해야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 젊은 거예요. 이게 stippling 브러쉬인데 제가 유튜브에서 촬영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또 할게요. stippling 브러쉬는 처음에 여러 생각을 바른다고 생각하면 이걸로 어떻게 파운데이션이 발리나 싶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잘 발린답니다. 특히 이렇게 커버력이 별로 없는 묽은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제, 저처럼 빨간 피부에는 솔직히 바비 브라운 세럼 파데는 커버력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어, 더블 웨어 이런 게 너무 커버력이 좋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냥 괜찮아요. 부족한 부분은 스펀지로 좀 더 보강한다 생각하고 도구를 stippling 한번 꺼내 들었다고 왜 우리 stippling 막 오, 육만 원 주고 브러쉬 사면은 내가 이걸 비싼 돈 주고 샀으니까 이걸로만 화장을 할 거야 라는 게 무의식에 깔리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산 제품도 도구도 사용을 해주고 부족한 부분은 내가 원래 갖고 있던 제품도 섞어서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얼굴의 질서를 잘 세우는 코스메틱의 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생각보다 붓자국은 조금 덜 남는다 하시는 분 계시는데 정말 그래요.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붓자국이 안 나요. 그리고 저 이거 브러쉬, 아니 스펀지로 한번 두들길 거예요. 그리고 확실히 붉은기를 조금 덜 가려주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바비 파데로 피부 커버를 잘하나 안 하나 이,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왕이면은 자기 얼굴에 맞는 파운데이션이 따로 있는데 저는 더블웨어랑 아르마니 조합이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비비 느낌까지는 아니고 제가 이게 색깔이 제가 얼굴보다 조금 밝은 거거든요. 안 써있어.
야! 웜 아이보리보다 더 밝은 건가? 그리고 오늘 카메라를 제가 아직 설정을 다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화이트 밸런스가 좀 안 맞아서 잿빛이 도는 것처럼 보일 순 있어요. 생각보다 조금 노랗거든요? 제 얼굴보다 지금 방송에 나가는 것보다 더 노랗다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괜히 지금 제 화면 보시고 색깔은 정확히 나가는데 파운데이션이 약간 좀 더 푸른빛이 많이 돌게 나가고 있어요. 조금만 이해해 주셔야 돼요. 아니, 이해가 아니라 참고하셔야 돼요. 지금 화면은 좀 푸르게 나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커버가 더 필요한 곳에 볼 쪽에 한 번 더 두껍게 저는 할게요. 얘가 제형이 되게 묽어서 좀 두껍게 발라도 그렇게 두껍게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아직 속에서 나오는 붉은빛이 조금 있는 정도예요. 얘 커버력은. 그래서 얘도 약간 더블 웨어랑 섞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요새는 목에도 좀 꼭 발라요. 좀 화사하게 하는 메이크업 하는데, 왜냐면 아프리카의 뷰티 박스 방송에 나가는데 제가 진짜 제가 원래 하는 것처럼 약간 어둡게 더블 웨어하고 뭐 그렇게, 아, 나스 발랐었나? 근데 제 얼굴이 너무 darkening이 대박으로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양옆에 계신 분들이 좀 피부도 되게 하얗기도 하얗고 밝게 메이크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그거 보고 부러워서 저도 요새 밝게 밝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 보신 분도 아실 거예요. 엄청 까매 보였다는 걸. 제가 요즘 또 엄청 자주 쓰고 있는 에이치디 파우더. 요새는 여름이라서 코 옆에 좀 저도 시간이 지나면 되게 잘 끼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땀이 많이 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 부분에 근데 양 조절이 조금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일단 손가락 하나 이 검지에 중지구나. 이 양으로 코랑 가장 많이 피부 커버를 피지 컨트롤을 해줘야 하는 부분에 해서 이마쯤 가서 면적을 약간 넓혀가면서 이렇게 나름대로 영역을 생각을 하면서 발라야 되거든요. 그냥 퍽퍽 갖다 대면은 이제 뭉치기 시작하고 터치에 이제 엉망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메이크업이 균일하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코 옆에는 좀 더 막 넣고 막 흔들면 안 되고 이렇게 살살살. 베이스는 중요하답니다. 눈 위에도 살살살. 끝! 슈에무라 월넛 브라운. 제가 한 이 주 쉬었나요? 메이크업 영상은 원래 있던 거 막 편집해서 올리고 하느라 막상 손이 그렇게 쉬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카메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카메라 알아보고 그러느라 좀 유튜브 그냥 하는 것보다 스트레스는 훨씬 많이 받았던 나날들을 보냈어요. 뭘 사야 할지부터 고민이 많이 됐고 고쳐서 그냥 쓸지 아니면은 이 아프리카를 진짜 어떻게 계속해야 하지? 내가 막 괜한 짓을 하는 건가? 막 이런 고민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뭐 그렇게 날들을 보내다가 동생이 메르스 때문에 휴가를 못 나왔었어요. 제 동생 공군 가 있는 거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러니까 이 나라가 되게 비상사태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군에서도 애들을 내보낼 수가 없는 거죠. 괜히 내보냈다가 또 큰일 나면 어떡해요. 집단 생활하는데. 근데 얘네는 그 안에서 굉장히 사기가 많이 떨어졌었대요. 육 주 훈련받고 진짜 나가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너네 미안하게 됐다, 못 나가게 됐다 이러니까 얼마나 애들이 풀이 죽었겠어요. 그래서 수료식도 원래 그 군인들은 되게 좀 자부심이 있나 봐요. 저도 잘은 모르는데 주변에 뭐 남자 동생들, 오빠들이 그렇게 표현을 좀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그 수료식도 그냥 자체 행사로 끝냈거든요. 원래 그런 거 부모님한테 보여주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카메라가 고장난 사이 동생이 휴가를 드디어 나왔죠. 근데 좀 얼마 안 있다 와서 그런지 제 동생은 그렇게 군인 같은 느낌도 안 들고 약간 그냥 어디서 땀 냄새만 배어온 느낌? 낯선 남자의 향기를 어디서 그냥 막 한아름 가득 안고 온 그런 느낌? 그리고는 뭐 달라진 것도 하나도 없고 뭐 살도 그렇게 많이 안 빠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동생을 또 데려다 두러 갔었죠. 하루 만에 갔다 왔는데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지만 대전은 생각보다 그렇게 멀진 않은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어디가 짝짝이에요? 내 눈이 이상한가? 이게 꼭 그리고 나면 화면에선 짝짝이처럼 그, 그 보이긴 하더라고요. 아콘으로 한 번 더 채울 거예요. 왜냐면 전 털이 없어가지고 좀 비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색감을 좀 줄 거예요. 오토도 제가 집에서 메이크업 할 때는 오토로 쓰고 있고 외출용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오토만의 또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눈썹 앞에 약간 정리해서 너무 딱딱딱 줄선 느낌 없앨게요. 진하게 미미박스로 제가 진한 색은 요것만 갖고 있어서 눈썹 색을 좀 진하게 입힐게요. 왜냐면 퍼플 메이크업 할 때 눈썹이 너무 연하면 웃기더라고요. 보라색하고 브라운이 잘 어울리는 듯 하면서 어떻게 잘못하면 되게 이상해요. 그리고 눈썹 아까 짱구 된다고 하시는 분 계셨는데 그게 처음에 느낄 때 그러기 되게 쉬운 것 같아요. 눈썹이 처음에는 그런데 안 그리면은 나중에는 내가 되게 바보 같은 그런 걸 느끼게 되죠. 그리고 눈화장을 안 하고 눈썹을 너무 진하게 그리면 더 짱구 같아 느껴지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만 해도 제가 눈화장 안 하고 눈썹만 그렸기 때문에 되게 짱구 같지 않나요? 짱구 같은데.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나스 아이 프라이머. 아이 프라이머 살짝만 할게요. 왜냐면 크림 섀도우 바를 거라서 크림 섀도우 바를 때는 이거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 해주면 crease 현상이 좀 나아지긴 하거든요. 빛날히힝힝님, Yoo True님, 제가 며칠 뒤에 해외여행을 가는데 스킨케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해외여행을 가게 생겼는데 스킨케어 따위가 뭐가 중요합니까? 저 진짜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발라도, 안 발라도 되니까 저에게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와 물질적 여유를 허락하소서. 진짜 좋겠다.
휴, 그러고 보니까 휴가 시즌이네요. 다들 휴가 계획은 세우셨어요? 저는 휴가 계획이 없답니다. 근데 제가 해외에 나가서 이제 모르겠어요. 저는 해외 같은 데 나가면은 그렇게 사진을 되게 잘 찍고 싶거든요. 제가 원래 카메라 사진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사진을 잘 찍고 싶어서 한번 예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말레이시아 코타키나 갔을 때 라면서 깨알같이 그때를 회상하면서 깨알같이 자랑을 하고 싶지만 나는 그 자랑이 지금은 아무 소용이 없다. 못 나간 지가 언제고 난 언제 나갈 수 있을지 모른다. 시간도 없고 카메라 사서 돈도 없다. 라일락 컬러예요. 이거 진짜 망했다고 했지만 여름 휴가에서 사진 찍는 얘기 하다가 말았는데 사진을 조금 잘 찍어보려고 제가 코타 갔을 때 하, 그립다. 얘기를 이어가지 못하겠다. 그때 생각나서. 제 이 옷도 휴가 전용 옷인데 아무튼 메이크업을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막 찰전, 사진 촬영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는 뭔가 내가 메이크업 했으니까 메이크업 한 것만 사진에서 확인하고 되게 만족을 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그때 열심히 찍었던 사진을 보면은 어딘가 모르게 되게 별로고 촌스럽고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런가 좀 봤더니 결국에는 패션이라는 거는 메이크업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옷이랑 이런 네일, 뭐 귀걸이, 헤어 이것까지 진짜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만 사진에서 그나마 좀 덜 촌스럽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 암만 잘해도 머리가 막 진짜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은 진짜 되게 볼품없어 보이거든요. 여자들은 좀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겉모습에 신경을 쓰는 만큼 세련돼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저처럼 해도 해도 촌스러운 페이스가 있긴 해요. 하지만 괜찮아요. 우리 엄마가 낳아준 거니까 전 크게 불만을 갖지 않겠다, 않겠습니다. 요 컬러도 라일락 색깔이에요. 도시적으로 생긴 사람 부럽다고 하는데 뭐 저희 아버지가 그랬습니다. 생긴 대로 살아라 마. 그래서 그러려고요. 고데기 바비리스에서 샀어요. 이것도 아까 유튜브 찍을 때 얘기했는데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묻혀서 그때 지난 영상에서 너무 색감이 노랑노랑 해가지고 메이크업 진짜 완전 망쳐 보였지만 실제로는 정말 괜찮답니다. 저 너무 만족하면서 하고 다녔어요. 여기 전체적으로 너무 진하지 않게 할게요. 언더도 조금, 뒤쪽에도 살짝. 지난번보다 좀 옅게 메이크업 할게요. 잘못하면 흔히 말하는 아줌마 메이크업이 될까봐. 근데 요새 아줌마들은 너무 세련되고 너무 잘하는디? 요 정도만 이렇게 살짝만 줄게요. 바로 뷰러 할게요. 그래서 아무튼 휴가지 얘기하다가 또 넘어갔는데 <laughs> 휴가지에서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패션이랑 모든 걸 신경 써야 정말 아름다운 사진을 한 장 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인스타에 셀카도 진짜 백 장 찍어갖고 하나 건진 거거든요. 헉, 비밀인데. 아이라인은 데님. 요거 바비 언니가 완전 추천해준 건데 제가 참 지난 영상에서 망쳤죠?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찾겠습니다. 이걸로 해야지. 저는 한 이만큼 덜어요. 저 손톱 젤 아니고 매니큐어예요. 그 아리따움의 속눈썹 지금 세일해요. 그 아리따움에서는 브라운 그 육 번인가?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다른 거는 클리어 블랙? 저는 그거는 좀 너무 부자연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이게 파란색 라이너인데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썼는데 화면에 이상하게 나갔어. 진짜 휴가지에서 아이라이너 컬러로 나는 힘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참, 그리고 저 미샤에서 모닝커피하고 어, 그 이름이 뭐지? 토스트 저렴이? 치아바타 그거 두 개 사봤어요. 다음에 제가 가진 맥 소바하고 토스트하고 비교해보려고요. 여기서 일자로 그려주고 너무 짧지 않게 좀 더 진하게 발색, 끝에는 두꺼워지게, 그리고 생각보다 길게. 데님 오묘해요 되게. 제가 백화점, 아 맞다! 저 그 이건 무슨 억양이지? 아무튼 클렌징 로션이 다 떨어져가지고 키엘 거 쓰고 있었는데 그거 좀 지워지는 게 좀 약한 것 같아갖고 메이크업 포에버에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크림 종류가 두 개, 세 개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클렌징 크림, 얼굴 지우는 게 종류가 두 개인데요. 하나는 딥 클렌징 되는 거고 하나는 그냥 일반 클렌징이고 하나는 로션 타입의 아이 리무버예요. 그래서 제가 딥 클렌징 얼굴에 하는 거 샀거든요. 근데 무슨 냄새가 진짜 사탕 먹는 맛있는 냄새가 나가지고 이거 진짜 언니들한테 꼭 얘기해줘야지 싶었거든요. 그 냄새 장난 아니에요. 한번 진짜 가서 맡아보세요. 언더도 남은 양으로 살짝, 그때는 언더는 이걸로 안 했었는데 살짝만. 요새 그래서 그거 쓰고 있어요. 지워지는 거는 뭐 어차피 폼클렌징으로 한 번 더 하니까 그렇게 상관은 없는 것 같고, 그거 유명한 제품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매포 가서 샀거든요. 그러면서 맥에서 한번 사보고 싶어가지고 요새 맥이 뭔가 좀 좋아 보여가지고 맥에를 갔는데 매장 언니가 진짜 완전 대박, 진짜 대박 보라색을 바르고 있는 거예요. 아, 저 메이크업 유튜브에서 하면은 또 나 혼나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매장 언니들은 막 컬러 진짜 어쩌면은 자기 톤에 안 어울리는 것도 되게 과감하게 막 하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하고 싶은 충동이 들었지만 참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끝에만 살짝 그릴게요. 아, 저 원래 오늘 컬러 렌즈 끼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다. 지금 생각났어. 여기 커버 덜 된 게 아니라 제가 자꾸 손을 대가지고 지워졌어요. 저 재채기 좀 할게요. <laughs> 아유. 근데 이 퍼플은 제가 방금 채팅창에서도 봤지만 어머님들 보라 색깔 메이크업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너무 막 생보라만 하시는 경우들을 저는 많이 보거든요. 그때 이 컬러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선물하기에도 괜찮고. 근데 어머님들이 아이라인을 잘 안 그려서 아이라인 그리는 방법만 알아도 크림 섀도우 깔고 아이라인만 그려도 괜찮을 텐데. 이 블루 색깔로? 이 라일락 컬러 저희 엄마도 갖고 있거든요. 파란 색깔의 느낌을 조금만. 이게 지금 제가 카메라를 화이트 밸런스를 고정하는 방법을 몰라갖고 좀 이렇게 됐어요. 뭐 좀 있으면 다시 지가 돌아갈 거예요. 카메라의 세계는 참 복잡하더라고요. 저도 뭐 하다 보면 늘겠죠. 화면을 이렇게 똥같이 보여드려서 죄송하긴 하지만 방법이 없었어요. 귀신 나오겠다. 그리고 속눈썹을 제가 커팅을 해놓은 게 있어요. 길이는 한 요 정도. 그래서 얘를 꼬리 끝에만 붙였거든요. 뒤쪽에 살짝 살짝 손으로 눌러주고 올려주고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붙이고 나면 좀 다르지 않아요? 그리고 끝에를 좀 힘을 주면 그냥 다 붙이는 것보다 뭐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메이크업 포에버 펄 파우더, 얘는 십일 호예요. 샴페인. 저는 이걸로 펄 바르는데 되게 좋아요. 얘를 눈 앞머리에 듬뿍 올릴게요. 이렇게 눈 앞머리에. 레브론 파데를 써볼 생각이 있냐고요? 근데 레브론 파데는 올리브영 가서 사나요? 어디서 사요? 아예 생각을 안 해봐서. 아, 그 거기서 봤다. 아프리카 뷰티박스에서 촬영할 때 거기, 거기 사이 사 있었던 게 레브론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무슨 이렇게 크림 통에 들은 거? 아, 오늘 혹시 보라 메이크업이라 그래서 시스타 보라로 생각하신 분들 좀 계신 것 같은데 아닌데. 그냥 보라색 메이크업인데 색을 써놔야 되는구나. 여기 가운데만 한 번 더 바르고 그리고 블러셔를 바로 갈게요. 아니다, 블러셔 가기 전에 쉐딩을 가야겠다. 요거 제가 요새 쉐딩을 꼭 하고 있는데 브러쉬에 이렇게 좀 충분히 묻혀가지고 휴지에 좀 많이 털어내요. 트루님 쉐딩 잘 하지 않으시지 않았나요? 하시는데 맞아요. 저 쉐딩 원래 진짜 안 했었죠. 근데 쉐딩을 하면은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되게 높아지더라고요. 그거를 알고 나서는 밖에 외출할 때도 쉐딩을 꼭 해요. 그런 비밀이 있더라고요. 근데 화면은 또 진하게 나가. 실제로는 안 그래요? 좀 기다려요. 멀리서 카메라 잡으면 나아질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화면을 멀리 당기면 괜찮아질 거예요. 진짜. 쉐딩 해보신 분들은 아실걸요? 막상 쉐딩을 이렇게 칠할 때는 너무 진한데 화면이 좀 멀리 당겨지고 나면은 훨씬 괜찮아지고 밖에 나가면은 훨씬 괜찮아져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맞는데 이쪽도 이렇게 조금 깎아주고 턱 머리카락이 이렇게 가려지니까 여기 살짝 보이게 음영감이 저는 이렇게 좀 보이게 여기 이렇게 살짝 보이게 이렇게 할게요. 하이라이터! 제가 요새 하이라이터를 바를 때에는 이렇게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바르면 되게 밀착력 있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발색도 잘 돼요. 너무 반짝이지 않으니까 좀 자연스럽고 이렇게 코를 세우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 하이라이터.
이게 블러셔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색깔이 너무 진하게 나와서 고민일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요새 엄청 자주 쓰고 있어요. 맨날 쓰고 있어요. 다른 블러셔 안 쓰고 있죠. 블러셔 브러쉬 어디 갔니? 볼 쪽에 그냥 앞쪽에 별로 이렇게 부담 없이 찍어도 약간 펄감만 살아나고 색깔이 그렇게 안 나와요. 지금 투쿨 세일하고 있대요. 채팅창에서 어떤 분이 그랬어요. 이거 펄 진짜 많지 않냐고요? 펄 많죠. 그냥 유분 잡아주면서 약간, 약간 색감 내는 정도? 완전 약간? 그러니까 제가 홍조가 좀 있고 요, 요철도 있고 해서 표현이 예쁘게 되진 않는데 저보다 피부 트러블 좀 없으신 분들은 훨씬 예쁘게 발색되실 거예요. 마지막 대망의 립! 러브론으로 발라볼게요. 얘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얘가 뭔가 모를 좀 보라끼가 있어요. 러브론 그렇게 웜 아닌데? 제가 보기엔. No no no예요? 뭐 발라요? 뭐 바르냐고요. 이상하다고 하지 말고 말을 해달라고요. 나스위? 알겠어요. 지울게요. 이거 진짜 발라서 이상하면 언니들 책임이에요. 전 잘못이 없어요. 지운 입술이 제일 예쁘대. 위 바르랬으니까 바를게요. 아, 이거 아닌데. 좀 아니지 않아요? 좋다고요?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나스 위 바르라고 했습니다. 봐봐요. 아니죠? 제가 진짜 이거 아닐 줄 알았어요. 뭐 하라고요? 모르겠단 말이에요. 이게 미미박스 베이지 누드라는 색깔인데요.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오! 오! 아니라는 말이 별로 없어요. 제가 진짜 잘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해도 안 되는데 어떡해요. 사람이 해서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화면에 왜 이렇게 돼지같이 나올까요? 쇄골 자랑한 거 아니어서 쇄골 없어요. 이렇게 하면 쇄골 있죠. 전 쇄골이 정말 안 나와요. 아, 근데 자꾸 입술 이상하다고 하는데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아참, 저 이거 받았어요. 실버 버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약간 죽이는 건 이건데. 근데 착색돼가지고 저 색깔이 안 나요. 색깔이 안 나요, 이거. 레드 원하시는 분들 많고 핑크 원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또 그거 너무 다 하면은 다르게 이제 소리 없이 보시는 분들도 너무 힘이 들 테니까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다시는 퍼플 할 건데 또 <laughs> 저 그냥 여기서 막 마칠게요. 그냥 여기서 할게요. 그 퍼플 또 할 거예요. 또 괜찮아요. 뭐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얼마나 재밌어요. 우리가 화장을 또 다 같이 하는 재미가 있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또 소통하고 만나고 채팅창 메이크업 하느라 잘 못 보고 그러긴 해도 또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유튜브에서 또 댓글로 이런저런 말씀해 주셔도 뭐 그래도 다 재밌고 웃으면서 맨날 댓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입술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러면 엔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는 보라색 말고 다른 메이크업으로 올게요. 안녕.